안녕하세요. 오늘 국어 공부는 이백오십육 쪽이에요. 글의 흐름에 따라 내용 간추려 쓰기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글의 흐름. 우리가 세 가지를 배웠어요. 자, 글이 시간의 변화에 따라 흐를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장소 변화에 따라 흐를 수도 있고요. 일의 차례에 따라 글을 쓸 수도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직업체험관, 즐거운 직업체험이라는 글을 읽으면서 시간의 흐름과 장소 변화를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선생님과 같이 내용을 살펴볼게요. 오래전부터 기다려오던 체험학습 가는 날이래요. 학교에서 모두 함께 출발해 열 시에 직업체험관에 도착했어요. 지금 시간과 장소가 나오고 있네요. 시간은 아침에 열 시에 도착했고요. 어디에 도착했냐면 직업체험관에 도착했대요. 도착하자마자 우리 반은 모둠별로 흩어졌는데, 자, 여기서 우리 모둠, 나, 민기, 혜정, 병주까지 네 명이래요. 모두 활발한 친구들이래요. 우리 모둠은 가장 먼저 어디로 갔을까요? 네, 소품 설계관으로 출발했대요. 소품 설계관은 작은 소품을 설계하고 직접 만들 수 있는 곳이래요. 재밌겠어요. 체험학습 계획을 세울 때 민기가 집안 어른들께 선물로 드릴 만한 물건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내서, 아, 선물로 드릴 물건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 체험활동 장소로 여기를 정했다고 하네요. 소품 설계관으로. 그래서 민기는 어머니께 드릴 머리끈, 나는 할아버지께 드릴 손수건 이런 거 만들기로 했대요. 어딘가 부족했겠지만 기분만은 진짜 디자이너가 된 것 같이 뿌듯했대요. 디자이너 체험을 끝내자 거의 열한 시가 되었다. 아, 소품 설계관에서 이렇게 저렇게 요거 만들고 있죠? 요거 다 했더니 열한 시가 됐대요. 한 시간 정도 동안 만들었나 봐요. 우리는 제빵사 체험을 하려고, 오, 제빵, 그 다음 제빵 학원 앞으로 갔대요. 제빵 앞으로 갔더니 선생님께서 밀가루 나눠주시고 차례를 따라 그대로 했더니 크림빵 완성했대요. 우와. 그래서 제빵사 체험을 마치고 나오니 거의 열두 시. 제빵사 체험도 한 1시간 정도 했네요. 우리 모둠은 중앙광장으로 갔네요. 점심 먹으러. 중앙광장에서 아까 만든 크림빵과 각자 싸온 점심을 먹으며 다른 모둠 친구들과 재밌게 이야기를 나누었대요. 다른 모둠은 어디를 다녀왔나 했더니 어, 효지라는 아이는 공항에서 조종사 체험을 했대요. 와, 재밌었겠다. 준우라는 친구는 문화재 발굴 현장, 와, 발굴 체험했대요. 고고학자가 되어봤네요. 자, 점심시간이 끝난 오후 한 시가 되었을 때, 오후 한 시. 소방서에서, 어, 소방, 소방서 갔어요. 소방관 체험활동. 소방관 체험활동 시작했어요. 소방관 복장을 하고 소방차를 타고 출동하고 불이 난 곳에 물도 뿌렸어요. 원래 소방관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체험해보니 아, 적성에 정말 잘 맞고 보람도 있어서 이 글을 쓴 나가 미래 소방관이 되어도 좋겠다고 생각했대요. 자, 드디어 소방관 체험을 이제 마쳤어요. 시계를 봤더니 두 시가 좀 넘었어요. 아, 한 시간 조금 넘게 소방관 체험했네요.
자, 두 시 반까지 버스에 모이기로 했대요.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아쉽지만 체험 활동을 끝냈어요. 자, 아, 이랬어요. 점심 먹기 전에 제빵사 체험했고요. 그런 다음 점심 먹고 나서 또 소방관 체험을 했죠. 네, 그 다음 쪽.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대요. 오늘 체험 활동이 재밌었나요? 세상에서, 세상에는 직업체험관에 있는 직업 외에도 수많은 직업이 있어요. 여러분이 앞으로 직업의 세계에 관심을 가지고 살펴본다면 여러분에게 딱 맞는 직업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말씀을 들으며 앞으로도 직업의 세계에 관심을 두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이번 체험은 내 미래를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되었다. 자, 이렇게 적었네요. 자, 시간의 흐름, 장소의 흐름 잘 보이게 잘 썼죠? 몇 시에 어디로 이동했다 이런 것이 잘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니 이 글은 시간과 장소의 흐름에 따라 글을 잘 썼네요. 자, 그러면 교과서 이백오십팔 쪽 이 번을 하겠어요. 즐거운 직업체험을 읽고 물음에 답하기 활동 같이 해보겠어요. 자, 그럼 먼저 어, 어디를 다녀온 뒤에 쓴 글인가요? 네, 맞습니다. 직업체험관에 다녀왔어요. 어, 우리도 같이 가보고 싶네요. 오전과 오후에 방문한 체험관, 여러분 찾을 수 있죠? 한번 찾아볼까요? 자, 맨 처음엔 어디에 갔나요? 그렇죠. 소품설계관에 갔어요. 소품설계관. 소품설계관 간 다음에 어디 갔나요? 네, 제빵 체험 갔어요. 소품설계관과 제빵학원에 갔고요. 오후엔 어디에 갔나요? 네, 중앙광장에서 점심 먹은 뒤에 소방서에서 소방관 체험 활동했죠? 네. 그래서 아, 오전과 오후에 방문한 체험관을 쓰니까 중앙광장은 들어가지 않네요. 그냥 점심을 먹고 체험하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오후에는 소방서 체험을 했어요. 자, 그럼 이제 교과서 이 번에 일, 이, 삼 번 다 적어보겠어요. 가장 먼저 소품 설계관으로 가기로 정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네, 뭐 만들기로 했죠. 그래요. 집안 어른들께 선물로 드릴 만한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자, 여러분 답을 적어주세요. 집안 어른들께 드릴 선물을 만들기 위해서 거길 갔어요. 자, 잠시 멈추시고 적으시고요. 물음 사 번 볼게요. 소방관이 되어도 좋겠다고 생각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자, 교과서에서 어디 나왔나 찾아볼까요? 네, 여기 있어요. 체험해보니까 내 적성에도 잘 맞고 보람도 있어서 미래의 소방관이 되어도 좋겠다고 생각했대요. 이 부분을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적성에도 잘 맞고 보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 적성에도 잘 맞고 보람도 있어서 이 부분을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삼 번 물음을 가볼까요? 직업체험관을 다녀와서 생각한 것은 무엇인가요? 자, 어디 있나요? 네, 앞으로도 직업의 세계에 관심을 두어야겠다고 생각했대요. 자, 그럼 앞으로도 직업의 세계에 관심을 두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직업의 세계에 관심을 둬야겠다고 생각했다. 이 부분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그 다음 밑에 삼 번으로 가보겠어요. 즐거운 직업 체험에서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처럼 글의 흐름을 알 수 있는 부분을 찾아 써볼 텐데요. 자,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이 어디 있나 볼게요. 여기에요, 여기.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 여기. 열 시 학교 직업체험관. 학교에서 출발했죠. 어, 그리고 열 시에 도착했죠. 직업체험관에 도착했다. 그래서 여기는 시간, 여기는 장소 있잖아요. 자, 그것처럼 선생님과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요 색깔로 찾아볼까? 자, 학교, 직업체험관, 요거는 장소였어요. 또 장소, 소품설계관, 장소. 그 다음 제빵학원, 장소. 어, 그 다음 중앙광장, 장소 이동했어요. 그 다음 소방서, 그죠? 소방관 체험을 마치고 나서 돌아오는 버스 안? 뭐 요 정도? 요것도 장소 이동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번엔 시간을 나타내는 말 찾아볼까요? 시간. 먼저 열 시에 도착했지요. 자, 소품 설계관에서 다 끝냈더니 열한 시가 되었어요. 열한 시. 그래서 제빵 체험을 다 끝냈더니 거의 어, 열두 시가 되었어요. 열두 시. 그래서 밥을 먹었어요. 점심시간이 언제 끝났나? 오후 한 시에 끝났어요. 오후 한 시. 그래서 소방관 체험을 했어요. 그랬더니 두 시가 조금 넘었어요. 두 시가 조금 넘었어요. 그래서 두 시 반에는 버스에 탔어요. 두 시 반 버스에 탔어요. 그 다음엔 어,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없네요. 자, 그러면 시간 흐름을 알 수 있는 부분, 장소 변화를 알 수 있는 부분을 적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적어볼까요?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동그라미 친 부분을 적으면 돼요. 근데 어, 빠진 부분도 있어요 하네요. 네, 빠진 부분 있으면 여러분도 적어주시면 돼요. 음, 두 시 반에는 버스에 탔겠죠. 그죠? 그래서 두 시 반 적어야겠다. 그러면 두 시 반도 적으셔도 돼요. 자, 그 다음 장소 변화. 장소에도 우리가 동그라미 쳤죠. 학교, 직업체험관, 소품설계관, 제빵학원, 중앙광장, 소방서, 그 다음 버스까지 쓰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이 교과서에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 쪽을 넘어가 보세요. 직업체험관 지도가 나왔어요. 아, 정말 한번 가보고 싶네요. 어떤 곳이 있나 볼까요? 오, 신문사, 특수부대 훈련소, 문화재 발굴 현장, 체육관, 로봇연구소, 백화점, 자동차 정비소, 사진관, 경찰서, 공항, 관세청, 호텔, 은행, 여행사, 농업기술개발원, 동물병원, 방송국, 대형 마트. 야, 정말 많다. 그죠? 자, 그럼 이 중에서 우리 모둠이 간 곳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맨 처음에 소품 설계관 갔었고요. 찾았나요, 여러분? 자, 그 다음 어디 갔죠? 제빵학원 갔죠. 그 다음 어디 갔죠? 네, 중앙광장 가서 밥 먹었죠. 그 다음 소방서 갔죠. 네, 그럼 거기에다 여러분 동그라미 치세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자, 요렇게 갔습니다. 자, 이렇게 갔, 간 뒤에 우리 뒤에 붙임딱지 일이 있어요. 자, 여러분 뒤에 붙임딱지 찾았나요? 자, 그럼 그 붙임딱지에 우리 모둠이 간 곳에서 언제 무엇을 했는지 적어보려고 해요. 자, 맨 처음에 소품 설계관 열 시 언제 무엇을 했나? 할아버지께 드릴 손수건을 만들었죠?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적어주시고 이 붙임딱지를 떼어서 어디다 붙일까요? 예, 지도에 있는 소품 설계관에 딱 붙여주세요. 그 다음 제빵학원 갔죠? 열한 시 크림빵을 만들었다. 자, 시간 나타나고 무슨 일 했는지 적으시고 이것을 네, 제빵학원에다가 붙여주세요. 그 다음 중앙광장 열두 시 점심을 먹었다. 자, 시간 언제 무엇을 했는지 점심을 먹었다. 적어서 중앙광장에 붙여주세요. 소방서 한 시 소방관 체험을 했다. 적어주시고 소방서에다가 딱 붙여주세요. 자, 여러분 붙임딱지 다 붙였나요? 그럼 다음 쪽 넘어가 봐요. 이백육십일 쪽이에요. 자, 여러분이라면 직업, 직업체험관에 가서 어떤 체험을 하고 싶나요? 자, 그럼 예시도 한번 볼까요? 네 칸은 여러분이 자유롭게 적는데 여러분이 하고 싶은 체험 자유롭게 적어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보겠어요. 이백육십이 쪽. 이번에는 여러분의 경험을 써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어떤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시골에 가서 감을 따봤다든지 아니면 엄마를 도와서 식탁을 차려봤다든지. 자, 그럼 그 중에서 어떤 경험을 쓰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들의 경험을 쓰는 데 있어서 테라리움 만들기 체험을 써도 되고요. 여러분이 가족과 함께 간 여행에 대해서 써도 돼요. 자, 근데 글을 쓸 때 어떤 흐름으로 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만약에 테라리움 만들기 체험에 대해 쓴다. 그럼 시간의 흐름, 장소 변화, 일의 차례 중에서 어떤 흐름대로 쓰는 것이 나을까요? 네, 일의 차례대로 쓰는 것이 가장 좋을 거예요. 먼저 흰모래를 붓고 뭐를 넣고 뭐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족 여행이라면 일의 차례는 좀 어울리지 않겠죠? 뭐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를 갔다. 그래서 시간의 흐름과 장소 변화에 따라서 쓰는 것이 더 어울릴 거예요. 가족 여행은. 그리고 아까처럼 직업체험관에 갔다. 그런 것도 장소 변화나 시간의 흐름에 따라 쓰는 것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시, 여러분의 경험을 간추렸을 때 만약에 여행이나 어디 견학이라면 시간이나 장소 변화에 따른 흐름대로 쓰는 것이 좋고, 뭔가 체험한 것, 테라리움 만들기 체험, 도자기 만들기 체험 등등 이런 것에 대해서 쓸 때는 일의 차례, 요리도 마찬가지겠죠? 일의 차례에 따른 흐름대로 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알맞은 것을 선택하면 돼요. 이 중에 어느 것이 정답이고 어느 것은 정답이 아니다 하는 것이 아니고 셋 중에서 알맞은 것을 여러분이 골라서 그 흐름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테라리움 만들기 체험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써보겠, 써보겠어요. 이건 예시니까 여러분이 자유롭게 여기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일의 차례를 선택했어요. 이 흐름대로 쓴 것입니다. 일의 차례. 자, 그래서 어떻게 썼나 볼까요? 학교에서 테라리움 만들기 체험을 했다. 먼저 유리병에 흰 모래를 넣는다. 두 번째, 꾸밀 것들을 알맞게 올려놓는다. 세 번째, 이온안사를 가운데 살짝 올려놓는다. 마지막으로 이온안사에 물 주는 방법을 들었다. 뭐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체험활동, 체험활동 해봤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도 교과서 이백육십이 쪽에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이 해본 경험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교과서에 빠진 부분 없는지 잘 살펴보시고 적합한 답으로 다 채워 넣으세요. 동영상 정지 영상으로 하고 그대로 베껴 쓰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됩니다. 오늘 국어 공부 잘하셨습니다.